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입니다. 예, 주식시장이 뭐 파죽지세로 올라서 오천을 드디어 찍었습니다. 도, 드디어 오천에 도달했죠. 그래서 온통 뭐 뉴스에도 뭐 환호성과 뭐 아주 난리를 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어, 사실 뭐 오천 포인트 상승에 크게 흥분할 것도 없고, 또 뭐, 어, 여기 의미를 둘 필요도 없어요. 주식시장은 뭐 매일매일 그냥 하루하루 변동성을 가지고 지속되는 그런 연속적인 흐름이니까 오천 달성했다고 해서 뭔 큰 성과가 완료되는 게 아니죠. 여전히 시장은 진행 중이고 매일매일 그냥 하루하루 흐름일 뿐이에요. 플로우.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차분하게 대응하시기를 바라고요. 어, 만약에 오천 포인트가 의미가 있다면 전부 다 이제 차익 실현하고 청산하고 현금화하는 게 마땅하겠죠. 그러나 이 흐름은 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다시 현금화해도 또 내일 다시 투자해야 되고, 언제나 그 지속되는 흐름일 뿐이고, 그리고 만곡필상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차익 실현하지 않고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또 월가가 만곡필상 여전히 또 반-, 변동성을 극복하고 이틀 연속 상승했죠. 어제 그저께 큰 그 위험성과 뭐 리스크를 던졌는데 시장이 여기에서 벗어나는 게 불과 이틀 만에 다 벗어났고, 그린랜드 이슈도 또 흔들었다가 다시 또 제자리, 흔들었다가 제자리, 이게 모든 게 뭐 노이즈가 막 항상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계속 시장은 올라간다. 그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은 변동성에 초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엔비디아도 다시 또 이제, 어, 여전히 중심에 서 있고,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변동성에 다 회복하고 로봇주로서의 또 중심을 여기서 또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테슬라 로봇이 뭐 올 여름, 아니 올 가을, 올 가을이면은 대량 생산한다. 뭐 한 대당 한 삼천만 원 정도, 가정용으로 하나씩 다 살 수 있는 정도의 가격이 된다. 머스크가 뭐 이렇게 호언장담하더니만 오늘 나온 뉴스로는 또 슬그머니 내년 겨울쯤 되면, 내년 연말쯤 되면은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다. 이렇게 또 한 발 또 물러났더군요.
전기자동차도 완전 자율주행차가 뭐 삼 년 내로 온다고 호언장담했다고 삼 년이 지나니까 또 삼 년 뒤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다시 또 로봇으로 옮겨갔어. 이렇게 계속. 그렇지만 여전히 그 꿈을 가지고 있고 그 꿈에 대한 상상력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서 시장은 조금씩 조금씩 진행하고 진보하고, 뭐 로봇, 로봇도 뭐 그렇게 해서 내년 겨울 되면은 또 드디어 대량 생산이 될지 모르겠죠. 그러면은 로봇가 일 인당 한 가구당 한 대, 어, 현재 자동차 한 대, 가구당 한 대 이상 가지고 있듯이 진짜 내년부터는 가구당 한 대 내지 두 대, 그렇게 되면은 로봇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현재 자동차 보유만큼 앞으로 늘어나겠죠. 휴대폰 수량만큼. 어, 그러면 어마어마한 시장이 되겠죠, 이것도. 근데 그게 최종 승자가 누가 될까? 테슬라를 지금 추, 추격, 맹렬히 추격하고 있는 현대차가 될지도 모른다. 그래서 지금 현대차가 저렇게 레벨업 되고 있는 거고. 아니, 거기다가 또 어제는 로봇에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느냐. 여기에 어마어마한 배터리가 또 <laughs> 이게 작용을 하더라고요. 야, 그러니까 시장은 얼마나 영리합니까? 이렇게 미리 먼저 간다 이거죠. 배터리가 지금 이렇게, 어, 로봇에 많이 들어간다는 생각을 미처 몰랐는데, 아우, 지금 로봇가 일 인 일 대 또는 가구당 한 대 이렇게 되니까 이게 엄청나게 들어가겠네, 그죠? 근데 이게 이제 유동성 랠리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온통 유동성이 마구마구 들어오죠. 그러니까 유동성이 무슨 핑계라도 대서 갈 데를 찾는 거죠. <coughs> 그래서 유동성 랠리에는 이렇게 뭐 오르고 옆으로 돌아가면서 안 오르는 것도 핑계거리 찾아서 올리고 올리고, 이게 유동성 랠리예요. 그래서 우리 시장은 지금 유동성 랠리에 올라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뭐 소형 배터리라, 어, 휴대폰 배터리를 주로 생산하는 데니까 이게 제일 많이 작용을 했는데 다른 배터리 회사들도 다 동조하게 또 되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전기차 캐점에서 이에스에스로 돌파구를 찾고 있는데 이에스에스에서 다시 또 로봇 배터리로 또 추가적인 뭐 또 출구가 있으면은 결국은 이차 전지주도 결국은 다시 또 랠리를 펼치겠죠. 그래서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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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거는 어, 이차 전지는 결코 좀 속도가 좀 뒤로 지연될 뿐이지 사라지는 테마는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보려고 하는 게 이 주식은 계륵인 것 같아. 야, 이거 뭐 먹을 것도 없고 가지고 있자니 시더라고. 팔려니까 또 아깝고. 그래서 대표주 naver를 가지고 보겠습니다. 예전은 사실 이게 국내 대표, 국가 대표 기업 아닙니까? naver 에이아이 플랫폼. 에이아이에 대해서 소프트웨어를 비롯해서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 뭐, 그 실험용 상거래까지 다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올라운드 플레이어로서 에이아이 플랫폼 국가 대표 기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영신통찮아, 그죠? 주가가 뭐 시들시들하게 이게 뭐 살아, 살아날려는지 죽으려는지 몇 년이 가도 별로 뭔가 보여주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걸 버리려고 하다 보니까 피이알이 십칠 배, 그러니까 실적은 꾸준히 나온단 말이에요. 피이알이 십칠 배라는 것은 뭐 성장주로서의 프리미엄에서 최하단에 있는 거고, 이게 조금만 성장성을 보여주면은 이게 이십 배, 삼십 배를 갈 수 있는데 지금 최하단에 있는 프리미엄이니까 이게, 어, 버리기는, 버리기는 아까운 valuation이에요. 이거 뭐 기술주라서 배당은 나중에 이 뒤로 이연을 하는 거니까 지금 배당을 할 필요는 안 돼. 계속 기술 투자를 해야 되니까. 그걸 뭐 감수하고 피이알로만 가지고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주식으로 이걸 버리기는, 국가대표 에이아이 플랫폼을 버리면은 뭐 다른 게 대체가, 대체할 종목이 있나? 물론 뭐 카카오를 좋아하는 분들은 카카오가 대체 종목이고 또 삼성 에스디에스 같은 종목도 대체 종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개별적으로 그 종목에 대한 특성이나 어떤 매력을 알고 있는 분들이 선택할 일이고, 일단 그 국민 대표 기업으로 그냥 대장으로서 상징적인 의미는 naver가 뚜렷하게, 어, 좀 차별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naver가 최근에 더더욱 실망을 주고 있어요. 뭐 정통부에서 지금 과통부가 이게 뭐 이름이 복잡하게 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아이 복잡해. 어, 이 지금 에이아이 모델을 가지고 국가대표 모델 만드는 경, 뭐 경, 지금 뭐라 그럽니까? 이게, 이게 그거 뭐 오디션을 보고 있나? 경합을 하고 있죠. 소버린 에이아이 개발한다 그러면서. 근데 소버린 에이아이 경합에서 이게 탈락해 버렸어. naver가.
그래서 이게 뭐 엄청 실망인데, 여기 탈락하면은 뭐 영 끝나는 건 아니에요. 그죠? 한국은행하고는 뭐 클라우드 naver에 맡겨가지고 클라우드를 한다는데, 이게 sovereign 에이아이 플랫폼이 선정되면 여기다가 정부 모든 프로젝트 여기다가 다 주는 건가? 그건 아닌가 봐. 뭐 그거 안 되더라도 지금 무슨 한국은행에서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데 이게 뭐 누구 주겠어요? naver 대표주자, naver 국가 대표 기업한테 주겠지. 근데 이게 탈락한 이유가 이게 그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뭐 제품에 중국산 부품을 썼다네. 중국산 부품을 살짝 집어넣었는데 이게 딱 걸렸어. 그러니까 이게 그, 그 실력이 안 되나 봐. 순수 자기 기술로 모든 것을 완성할 기술이 아직 없나 봐요. 거기다 하필 왜 중국산 부품을 써? 값이 싸다고 썼겠지 뭐. 또 그걸 쓸 수도 없고. 그래서 이게 완전 자기 걸로 쓰지 못했다고 탈락해버려서 몹시 실망을 줬어. 그런데 이 한국은행은 데이터베이스를 여기다가 맡기면 그럼 중국산 부품 써서 한국은행 데이터 센터하면 어떡할 거야? 중국 그 뭐 몰래 기술 빼내가면 어떡할 거야? 기술이 아니라 데이터. 그래서 이게 지금 question이에요, question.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게 naver가 인공지능 슈퍼랠리 하면은 같이 동참해서 피이알 삼십 배 이상을 주는 어, value를 받아야 되고 그런 기술력을 수시로 섬, 섬뜩섬뜩하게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 그리고 value trap에 빠졌어. 이게 제 값을 못 받는 value로 그 지금 추락해 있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게 value trap이에요. 그죠? 옛날에 피이알 육십 배씩 칠십 배씩 받을 때도 있었는데 지금 value 십칠 배도 위태위태하다. 성장성을 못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엄정하게 보면은 어, 버려야 돼. 그죠? 기대를 충족 못 시키는 게 이게 수시로 이렇게 자꾸 나오면 버려야 돼. 미련을 가지 말, 가지지 말고.
지금 naver는 사면초가에, 사면초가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이게 검색에서는 구글에, 구글 인공지능 제미나이한테 밀려서 naver 검색 누가 하나 그럴 정도로, 요새 naver로 검색하는 사람 있어? 이렇게 냉소할 정도로 지금, 어, 검색에 있어서 위기에, 검색이 제일 그 핵심 사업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게 구글로부터 위, 지금 다 뺏기게, 뺏기게 생겼다. 자체 인공지능 모델 만들어서 챗지피티 모델 만들어서 경쟁하지 않으면은 뭐 다 참 야금야금 뺏기, 뺏기는 거지 뭐. 그러다가 뭐 거기다가 두 번째 이커머스 전자상거래 사업도 쿠팡한테 다 뺏기게 돼 있어. 근데 다행히 쿠팡이 지금 문제를 일으켜서 어, 반격을 할 기회를 줘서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돼. 만약에 쿠팡, 쿠팡이 이게 팍 죽으면은 naver가 확 성장 뭐 동력을 좀 더 회복하겠죠. 그죠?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위기에 처해 있고 힘겨운 사업을 하고 있는 거라서 어, 이거를 이 value trap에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그래서 우선순위에서는 일단 이걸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러나 이 실적을 보면은 이 회사가 안정지속 성장을 하고 있어, 분명히. 실적 보면은 영업이익이 일조 삼천억, 일조 사천억, 일조 구천억, 이조 이천억 원래 어, 작년에. 이게 두 자릿수 성장, 두 자릿수 초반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 요 두 자릿수 성장을 꾸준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회사에서는 열심히 선방을 하고 있는 셈이에요. 이렇게 사면초가에 처해 있는 걸로 봐서는 이게 성장이 오히려 하향 곡선을 그려야 마땅한데, 아, 다행히 실적은 보니까 계속 야금야금 성장하고 있어. 그래도 열심히는 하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이 클라우드가 앞으로 이제 인공지능 슈퍼 사이클에서 어마어마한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지금 세워야 되고, 세울 장소가 마땅치 않아서 고민할 정도고 어마어마하게 필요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그 데이터 센터에서, 어, 선두를 차지할 클라우드 센터 선두, 선두를 차지할 기업이 이 사업 여건으로서는 naver가 제일 뭐 우선순위고 제일 유망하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버리기는 좀 아까워. 그래서 이게 잘만 하면은, 잘 사오주면은 이게 옛날의 그 위상을 찾아서 우상향을 그려갈 수 있는 기본 실력은 다 있단 말이에요. 뭐 실력이 제일 좋기로서는 한국에서는 이게 실력이 제일 좋지. 그래서 이런 게 실적으로서 하향 곡선을 그리지 않는 한, 어, 버릴 만한 그런 그 지금 성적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애널리스트 리포트들 쭉 봤는데 뭐 모든 리포트들이 다 뭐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더군요. 여기에 대해서 naver에 대해서 부정적인 평가하는 게 거의 없어. 어쨌든 간에, 어, 애매해요 지금. 진짜 계륵이야 계륵. 그래서 종목에 대해서 저는 합리적으로 오, 포트폴리오의 오 퍼센트 이내 정도로 제한하는 포트폴리오를 그냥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국가대표, 어, 예를 들어서 뭐 이백 이티에프, 코덱스 이백이라든가 타이거 이백 이티에프에 naver는 반-, 반드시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인공지능 포트폴리오에도 naver는 반드시 일정 부분 증권회사에서 다 집어넣어 놓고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 이티에프에서 자금이 계속 들어오는 한 그 부분만큼은, 어, 이 회사로 매수세로 들어오기 때문에 배당에 대해서는 뭐 전혀 기대를 할 종목은 아니지만 포트폴리오로서는 뭐 오 퍼센트 정도는 가지고 가야 될 만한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겠습니다. 뭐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이걸 가지고 고민을 할 필요는 없어요. 버리면, 버리면 돼, 카드를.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대감을 가지고는 오 퍼센트 정도로 제한해서 분산 포트폴리오로 대응을 하는 것이 합리적이겠다. 이렇게 저는 결론을 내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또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뵐게요. 감사합니다.